살해당한 남자는 주광산이었습니다. 그는 양아치 짓으로 원한이 쌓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살인 용의자들이 득실거립니다. 최초 목격자 십 분 전에 죽은 주광산, 진짜 살인범이 궁금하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주광산은 정말 역대급 퍼펙트 빌런이었습니다. 양아버지에게 혹독한 학대를 당했고 철저하게 이용당한 후 자신을 놓아버립니다. 술과 도박에 빠졌고 단역 배우든 골프 강사든 사기든 닥치는 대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도박장을 전전하느라 사채빚에 허덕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거리는 들어왔고 거액의 돈을 벌 기회를 줄 먹잇감은 바로 정혜였습니다. 주광산의 약행을 보면 누가 살해해도 별로 이상할 것이 없을 정도로 용의자들이 우글우글한 듯합니다. 도박장에서 돈을 잃자 뒤쫓아가서 개패듯 패고 돈을 빼앗는 것을 보면 도박장 패거리나 사채업자들도 용의자 선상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형우 아들 지욱에게 여자를 소개시켜준다고 한 후 문제를 만들어 형우와 적대적인 관계가 될 듯합니다. 무례하기 짝이 없고 역린을 건드리는 행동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강요합니다. 온통 적으로 만들고도 남을 만한 인간이었습니다. 주광산은 남정혜에게 접촉사고를 빙자한 우연한 만남으로 시작했습니다. 골프 강사 주광산은 우월한 외모 디엔에이와 피지컬, 그리고 미친 존재감으로 저돌적으로 먹잇감에게 다가갑니다. 이번 화에서는 주광산이 그 본색을 드러내며 정혜를 궁지로 몰고 갑니다. 사귀자, 살아간다는 건 영혼 일도 없는 빌미일 뿐 돈 오억을 요구합니다. 거부 시 돈 많은 아버지가 줄 것이라 말하며 가족관계와 재산 정도까지 정혜의 뒷조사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신고하면 정혜의 병원과 남편 회사, 정혜 아들의 학교까지 차례로 뿌려줄 것이라고 위협을 합니다. 리벤지 포르노인 디지털 성범죄의 전형입니다. 주광산의 주 목적이 가정 파탄이고 그 다음은 돈인 듯 합니다. 바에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정혜에게 약을 탄 술을 건넸고 정신을 잃고 쓰러진 정혜의 알몸 사진을 남편에게 보냅니다. 정혜와 돈거래도 하기 전에 이미 남편에게 알몸 사진을 보냈고 정혜의 핸드폰으로 일부러 남편 궁철에게 전화를 해서 의심을 조장합니다. 그것도 모자라 아주 위협적으로 바이크를 운전하며 궁철에게 자신의 존재를 의도적으로 드러내며 분노 유발을 극대화합니다. 안궁철은 주광산의 존재를 눈치챘고 미친듯이 분노의 주먹질을 주광산에게 했습니다. 정혜가 말리면서 주광산의 의도대로 둘 사이에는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궁철은 죽을 만큼 주광산에게 분노를 느끼는 용의자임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예고편에서 보듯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말 못할 진실을 덮기 위해 경찰 조사에서 궁철은 자신이 범인이라고 급자백을 하지만 경찰은 이 점이 더 아내와 관계된 것이라고 추리를 합니다. 주광산의 죽음에 대한 용의자 중 한 명은 남정혜입니다. 호텔에서 정혜의 살기 어린 눈빛 기억하시죠? 주광산의 양아치 짓에 최대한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려고 무지 애를 썼지만 정혜는 자신의 알몸 사진이 세상에 알려질까 그 두려움과 공포는 극에 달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혼자서 조용히 해결하려던 정혜의 행동이 결국 용의자 선상에까지 오르게 된 듯합니다. 주광산의 죽음으로 인해 정혜가 아주 불리해졌습니다. 죽이고 싶을 만큼 증오하지만 궁철과 정혜 역시 살인범이 아닌 제삼의 살인범이 있다에 한 표 보냅니다.